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아침 눈을 뜨며 가장 먼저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은혜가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의 자녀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것, 그 자체가 큰 특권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죄에 대해 둔감해지기가 쉽습니다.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니까, 나만 너무 바르게 살려는 게 아닐까? 작은 타협과 슬쩍 넘어가는 일들이 점점 당연해지고 무뎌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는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말씀의 기준을 붙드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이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뜻에 벗어난 것을 볼 때 제 영혼이 아프게 하소서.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작은 죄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거룩한 민감함을 회복시켜 주소서. 저의 시선을 주의 말씀에 고정하게 하소서. 텔레비전을 켜도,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어도 진리보다 왜곡된 기준이 더 크게 들려오는 세상입니다. 그 속에서도 말씀을 기준 삼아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시고, 말씀이 저의 판단의 기준, 선택의 기준, 삶의 중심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세상은 괜찮아, 이 정도는 다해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저의 영혼은 주님 앞에서 주님, 이것이 주님의 뜻입니까? 라고 묻는 자가 되게 하소서. 모두가 침묵해도 말씀 앞에서 양심이 깨어있게 하시고, 모두가 웃어도 주님의 마음이 슬퍼하신다면 저도 웃을 수 없게 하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혹시 모르게 지은 죄가 있다면 오늘 이 아침 회개하게 하소서. 내 안에 교만, 이기심, 탐욕, 음란, 판단, 무관심, 주님 앞에 숨김없이 내려놓게 하시고, 죄에서 벗어나 다시 주님과 친밀함을 회복하게 하소서. 변함없으신 하나님, 제가 세상의 말보다 주님의 음성에 민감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양심의 소리를 무시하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매 순간 그것을 따라 살게 하소서. 죄를 죄로 보게 하시고 거룩을 사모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하시고 작은 순간 하나까지도 주님을 의식하는 맑고 민감한 영혼으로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